자, 이제 뜯었으니까 deck을 맞췄고요.
예.
저는 커스커그 어떻게든 여러 사람들의 도움으로 4장을 넣었고요. <laughs> 네, 그럼 첫 번째 경기로 네, 아쿠아포스 대 그랑블루 한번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먼저 하겠습니다.
엑셀한테 성공을 뺏겼죠.
4장 올려놓을게요.
3장 멀리건 할게요.
네.
Stand up! 뱅가드! 자, 먼저 하세요.
드로우. 시작부터요.
<laughs> 어디서 보던 상황인데 말이죠.
배틀세 준비하라.
예.
제외할 거는 네, 이러고 turn end.
Draw. Ride.
네.
들어갈게요. 뱅가드 attack하겠습니다.
No guard.
네. First check.
Damage check.
나쁘지 않아.
Stand and draw.
예.
아, ride 했을 때 나 draw 했나?
패 봐봐, 몇 장이야? 맞지? 아닌가?
두 장 제외야.
지금 내 패가 몇 장이야? 둘, 넷, 여섯, 일곱 장. 여섯 장이어야 되잖아. 맞지, 맞지? 그럼 맞지. 어. 하세요. 후.
Ride.
이상한 거 보여줘버렸잖아.
못 봤죠? 뱅가드.
노가다하겠습니다.
트리거 체크.
좋은 거 가져가시네. Trigger. 드디어 trigger가 나오네. Stand and draw. 자, 그러면 ride. 얘 스킬은 없고요. Ride 되었을 때 스킬 Counter Blast 하나. 패를 한 장을 soul에 넣고요. 뭐 나올까? 뭐 나올지 좀 조금만 고민해볼게요.
네.
예. 유사룡 넣을게요.
네.
그러고, 네. 그러고 나서, 네, 3장 drop 좀 놓고요. 그 중에 한 장을 패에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윈쉐이드.
네.
지금 방 뜯고 계신데 저 김제 엑식에다 금 시크 나왔어요.
루인쉐이드 노마크로 할게요. 루인쉐이드로 뱅가드 attack. 스킬 drop zone으로 2장.
가드.
5천 같으면 되는데. Main attack.
노가드.
First check. Critical trigger.
더트.
드디어 나오네.
스탠드 draw.
4장.
마일스트롬 ride.
네.
아르고스로 call. 레이블 게이지에서 call. 돌돌 숫자 아르고스 19,000 뱅가드. 하면서 스탠드.
만가드죠?
예. 15,000 가드. 19,000.
아, 19,000이에요? 아, 아직 내가 너무 작구나. 15,000 가드 할게요.
2회차 창란용 메일스트롬 뱅가드.
네. 스킬 좀 볼게요.
12,000.
기동은 안 쓰셨고,
안 썼걸요?
자동은 rear guard 어떻게 vanguard에 히트했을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스스로 스탠드 하네요?
예, 뱅스텐입니다. 뱅가드.
No guard 할게요.
그리고 체크 first second front trigger. 잠시만.
Damage check. Draw trigger. 파워는 vanguard 해주겠습니다.
3회차 레이블 게이저 22,000 뱅가드.
5,000 가드는 만가드로 갈게요.
4회차 3회차 4회차 아르고스 뱅가드
지금 파워가 29,000이죠?
29,000.
저도 이거 만 올라갔으니까
15,000 갑니다. 다시.
15,000 가드로 막을게요.
예.
뺐다 쳤다 9,000이야. 어쩔 수 없어요. Stand and draw. Ride. 버스커크. 지금 영속 효과는 없고요. 영속 효과는 drop zone 10장 이상 해야 되는데 아직 3장 모자라고요. 기동 효과.
기프트나 가져와.
Gift 일단 가져올게요.
맨날 잊어먹어.
맞죠? Gift 어려워. Skill. Soul Blast 하나 하는 것으로 drop zone에서 네, Counter Blast 하나 하고 drop zone에서 call합니다.
칸
Call할 거는 제가 정해볼게요.
이거 재밌어 보이긴 해.
등장할게요.
아니 살짝.
제외창 이상 아니고 이 카드는 drop zone의 카드 한 장당 파워가 2000이 올라요. 둘, 넷, 여섯, 일곱 장이니까 14,000이 오릅니다. 2000 올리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14,000.
예.
자, 버스커크가 아직 약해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뱅가드 어떻게 해볼게요.
No guard.
First check, second check, K trigger.
전 3대
제 파워는 네, 루인 세이드에다 놓겠습니다.
네. 네. 데미지 1데미지.
네. 뱅가드 attach 스킬. Drop zone으로 두 장 주는 것으로, 네, 한 장 모자라가지고 4000 플러스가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두 장 늘어났기 때문에 4000이 또 플러스가 돼요.
네.
한 장 남았네요.
파워가 19,000에 23,000.
파워가 23,000이요. 23,000 뱅가드.
15,000 가드.
네. 다음 불사령 스컬 드래곤 뱅가드 attack하겠습니다. 아, attack은 이쪽에 할게요.
아로고스요?
네.
생각할게요.
Attack한 배틀 종료 시 회복됩니다.
예.
와, 서순했다.
<laughs> 이제 알았네요.
네, 다 끝난 다음에 했으면 critical 얻는데. 근데 나는 뱅가드 먼저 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스탠드.
예.
고맙습니다.
한 장 채웠으니까 더 이상 셀 필요가 없죠.
잠시 또 나온 거 아니야, 어차피?
퓨어나이트 테오와 비비아나를 콜.
저 또 있어. 예.
조솔 스킬을 발동할게요. 기동 드롭. 전체 파워 플러스 3000. 이거는 앞에다가 놓으면은 다 3000 했다고 표시하겠습니다.
예. 예. 나 그냥 다 헷갈려.
그래?
예. 계산할 때 빼먹어 이제.
저는 그러면 22,000 뱅가드 counter blast하고 스탠드.
일단은 15,000 가다 할게요.
1회차
네.
2회차 멜스트롬의 attack 15,000.
노가다 할게요.
어떤 얘기하고 있는 중이지?
Critical trigger 프리 돌려주고요. 파워는 rear guard에 세컨 맞네요.
네. First check. Second check. 아, 이런.
3회차로 퓨어나이트 태우고 16,000에 26,000에 29,000 뱅가드.
29,000이요?
네. 3회차.
29,000이니까 25,000, 2만 가다 할게요. 3회차부터는 다 막아야 돼. 뱅가드가 서기 때문에.
4회차 뱅가드.
파워 어떻게 되죠?
12,000에 22,000이요?
22,000이요. 15,000 가드. 하나씩 딱 막을 수 있게 되네.
15,000. 이건 5회차.
5,000 가드요?
네. 이건 맞아도 뱅가드 못 일어섭니다.
Stand and draw.
다시 해보니.
그래도 5,000 가드 의미있게 썼잖아.
그치?
Stand and draw. Ride. Imaginary Gift Protect 가져오겠습니다. 지금 drop zone이 10장 이상이기 때문에 파워는 플러스 1만에 critical도 하나 늘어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있나? Skill. Drop zone에서 네, 뭐 call을 할 수 있는데 몇 장이죠?
카운터 블래스트.
네, Counter Blast 하나 하고 3장이요?
네, 3장이요.
그렇다면야 불사룡이 나올까 아니면 저게 나올까? 이거 골라서 먹는 재미가 있거든요. 바이올렌스 플레밍고보다 저게 나을 것 같아. 아니야, 바이올렌스 플레밍고 나을 것 같아. 아니야, 바이올렌스 플레밍고보다 얘가 나아. 세게 때릴 수 있어.
네.
그 다음에 뭐 유령 노만 스킬 퇴각시키고,
드롭 좀
네, 퇴각시키고 drop zone에 2개 두고요. 젠장 2개 두고 파워 플러스 1만은 여기다 루인쉐이드에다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아, 하나, 둘, 셋, 세 개에다가 17. 17 곱하기 2는 34,000.
34,000.
파워 플러스 34,000.
15,000 두 배로 가져갔어.
조용히 해. 문과의 한계야. 이게 더 직관성 있어 임마.
이게 더 있지 않을까?
조용히 하세요. 자, 그러면 뱅가드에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이게 더 보기 좋잖아. 사는 것보다 이게 더 편한데.
자,
문과의 한계래.
네, 22,000에 크리 2개. 뱅가드 attack.
원 패스.
<laughs>
First check, second check, heal trigger. 파워는 뱅가드. Damage check 들어가 주세요.
First, second. 죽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시스트하면 지네요.
그러게.
17 곱하기 2는 34,000.
34,000.
파워 플러스 34,000.
15,000 두 배로 가져갔어.
조용히 해. 이과야 한 개야. 이게 더 직관성 있어, 임마.
이게 더 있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